내가 사고자 하는 땅 지분을 알려주면서 다른 부동산에는 이게 얼마에 나왔는데 하고 땅값 물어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춘희아줌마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이소. 전번 영상에 좋은 땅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에서 오 차 국토계획도를 보고 투자할 지역과 땅 사는 것에 대해 얘기를 했습니다. 이어서 땅 살 때 필요한 시세 파악과 현장 답사, 그러니까 임장에 대해 얘기를 하겠습니다. 토지이용원에서 기본적인 규제사항이나 도시개발 계획 등을 확인했으면 주변 시세 파악에 들어가야 합니다. 시세 파악은 어떻게 살펴보시나요? 제일 먼저 그 지역의 부동산 사무소에 전화하셔가지고 문의해 보실 겁니다. 팁을 드리자면은 인근 지역 부동산에 문의하실 때 내가 매입하려는 땅과 비슷한 조건의 주변 땅값을 물어보시면 될 겁니다. 매물 시세를 확인하실 때 한 군데가 아닌 여러 군데서 시세를 파악해서 평균치를 가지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누구의 말 몇 마디로 내 재산이 되는 일에 좌지우지 된다면 너무너무 속상하잖아요. 요즘은 인터넷이 너무 발달되어 있으니까 인터넷으로 어느 정도의 평균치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국토부 실거래가 조회나 포털 사이트의 부동산 매물 등을 통해 가지고 알아보는 방법도 있고요. 밸류맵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거는 어디까지나 어느 정도의 표준치를 알기 위함이고 실제로는 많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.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투자의 목적이니까 미래에 돈이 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하죠. 내가 사고자 하는 땅 지분을 알려주면서 다른 부동산에는 이게 얼마에 나왔는데 하고 땅값 물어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질문이 현명해야 답변도 현명한 법이잖아요. 단순히 옆에 옆에 땅이라 해도 시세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다 다르듯이 땅값이 다 다릅니다. 땅마다 규제사항이나 도로나 교통, 개발 호재와의 접근성 등 가지고 있는 입지에 의해 가격대는 천차만별이기에 단순히 지역의 관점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. 토지의 특성으로 접근하셔야 정확한 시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되도록이면 내가 사는 가격도 중요하지만은 향후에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거에다가 중점을 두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산 가격에 너무 치우치면 물건을 놓치게 됩니다. 또 중요한 한 가지, 현장 확인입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
현장 답사를 가서 땅의 모양이 서류에 있는 모양과 똑같은지 실제와 확인하셔야 하고, 또 주변 환경은 어떠한지를 확인하는 것은 필수입니다. 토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태 위주로 판단할 게 아니라 미래에 어떤 모습이 될 건지 그림이 나와야 합니다. 현장에 가서 땅이 꺼졌니, 솟았니, 모양이 길쭉하니, 세모니, 네모처럼 반듯반듯 안 하네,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발 계획에 의해 가지고 개발될 것인지가 가장 키포인트입니다. 막상 현장에 가면 이런 것들을 잘 알 수가 없어서 토지가 어렵다고들 하는 거겠지만은요, 서류에 용도를 떨어뜨려 놓았으니까 서류 보고 결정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좋은 땅을 고르는 방법을 간략하게 얘기해 드렸습니다. 안전한 땅 투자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우선 땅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. 좋은 땅 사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